안녕하세요. 건강을 소개하는 남자 한남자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땅속에서 나는 사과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비타민이 풍부해서 붙여진 말입니다. 비타민 하면 새콤달콤한 맛을 많이 떠올리는데 사과의 두 배에 달하는 비타민이 감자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알면 알수록 영양분이 많은 감자는 우리 주변에 다양한 감자 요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감자를 먹는 방법에 따라 혈당을 올릴 수 있고 종아리 근육을 땅땅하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조리 방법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음식이 바로 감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먹는 방법에 따라서 혈당을 내리고 근육은 올리고 감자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한 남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혈당이 높은 분뿐만 아니라 속쓰림이 자주 발생하고 관절통으로 고생하시는 분, 잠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서 고통스러운 분, 복부 비만이신 분들 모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탄수화물 덩어리인 감자가 어떻게 근육을 땅땅하게 하고 종아리에 쥐가 나는 걸 없앨 수가 있을까요? 그 이유는 감자에는 플라보노이드, 카로티노이드, 페놀, 비타민씨 등 항산화제가 풍부하고 마그네슘, 인, 칼륨 등이 풍부한 영양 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양 덩어리인 감자의 효능부터 한 남자와 함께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증진입니다. 감자는 영양 덩어리인 만큼 우리 몸에 좋은 점이 많습니다. 감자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비타민씨 함량이 높아서 면역력을 증진시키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사과와 비교해보면 사과의 두 배, 바나나의 오 점 오 배에 달해서 감자 속에 있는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도 도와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타민씨나 칼륨 같은 수용성 영양소는 물에 삶으면 물로 빠져나가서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감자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삶으면 비타민씨 손실을 막을 수 있고 다른 미네랄 손실도 줄어든다는 것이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껍질과 함께 익히더라도 물에 삶는 것보다는 찌거나 굽는 것이 영양분 손실을 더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껍질과 함께 구운 감자는 삶은 감자보다 비타민씨가 두 배 더 많다고 합니다. 찔 때도 껍질째 찌고 껍질 질감이 싫으시면 찐 다음 껍질을 벗겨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에 이롭습니다.
두 번째, 근육 경련 완화입니다. 깊은 잠을 자다가 종아리가 당겨서 깨어나게 되면 온몸이 마비가 되는 것처럼 통증이 심해 힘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임산부나 근육이 노화되는 중년 이후에 더 잘 발생한다고 합니다. 연구에 의하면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으면 다리에 쥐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감자를 삶는 것보다는 찌거나 구워야 마그네슘, 칼륨 함량이 거의 줄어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아리 쥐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감자를 찌거나 구워 드셔야 합니다. 굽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귀찮으시면 감자를 한 번에 많이 쪄서 냉장 보관했다가 우유와 함께 갈아서 마시면 아주 편합니다. 세 번째, 노년 근소실 예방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근육이 점점 줄어들고 몸이 예전 같지 않아 움직임도 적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진 활동량은 심장질환과 뇌졸중 등 각종 질병을 유발하고 건강한 삶을 망가뜨립니다. 이런 근육이 줄어드는 문제를 막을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 바로 영양 덩어리인 감자입니다. 감자를 먹으면 근육 감소를 막고 탄탄한 근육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감자에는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그 중에서도 감자에 포함된 단백질은 최고급 단백질로 평가가 됩니다. 네덜란드 박사팀이 체내에 흡수되는 아미노산을 기준으로 확인한 결과 계란은 백일 점, 감자는 백 점을 받았습니다. 평균 백 점 이상이면 최고급 단백질로 평가됩니다. 단백질이 중요한 이유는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노년 건강에 중요한 근육 감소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부터 매년 근육량이 삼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러한 근육 감소를 예방하고 탄탄한 근육을 만들려면 여러 방법 중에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그 밖에 근육 감소 예방에 감자가 좋은 이유는 탄수화물에도 있습니다. 감자에 있는 탄수화물은 저항성 전분으로 음식의 소화를 지연시켜 혈당이 서서히 오르게 합니다. 지아이 지수의 감자의 당 수치를 보면 구십으로 먹기 힘들어 보입니다. 실제로 감자는 조리와 보관 방법에 따라 지아이 지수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혈당을 낮춰 먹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압력솥의 찌기입니다. 연구에 의하면 굽거나 찌는 것보다 압력으로 찌면 감자의 혈당 지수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는 감자를 조리 후에 열여섯 시간 이상 냉장 보관하고 그 후에 가열해서 드시면 이게 바로 혈당을 낮추는 방법입니다. 사이언스 저널에 실린 논문에 의하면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저항성 전분이 세 배로 늘어나 혈당 지수를 사십 퍼센트까지 내려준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에 삶은 계란 한 개와 미리 쪄서 냉장 보관한 감자 반 개를 우유 한 컵에 갈아서 그린 야채 샐러드와 같이 먹으면 근손실, 종아리 쥐 나는 것을 한 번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셨다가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하게 감자를 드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감자를 생으로 약처럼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감자즙 효능에 대해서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진정 효과입니다. 비타민이 풍부한 감자를 팩으로 활용하면 미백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햇볕으로 화상을 입었을 때 얇게 잘라 피부에 올려놓으면 감자의 항염 특성이 피부가 진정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변비 개선입니다. 감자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대장의 유익균 성장을 촉진시켜 주어 변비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 숙면을 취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감자에는 저항성 전분이 함유되어 있어 생으로 갈아 먹으면 위산 과다로 인해 속이 쓰릴 때 도움이 되며 항산화 성분들이 위 점막을 보호해 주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위궤양이 있으시다면 생감자를 활용해 감자 주스를 만들어 드시면 속쓰림 완화에 아주 아주 좋습니다. 감자 주스는 수세기 동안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항염증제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감자를 갈아서 꼭 짠 다음 즙을 마셔도 되고, 감자를 갈아 전분을 가라앉힌 다음 가라앉은 전분을 티스푼에 한 스푼 정도 공복에 먹으면 관절염으로 고생하시거나 속쓰림 또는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꼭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생감자를 갈아 드실 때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퀘르세틴이 감자 껍질에 몰려있기 때문에 껍질과 꼭 같이 갈아 드셔야 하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나 처음 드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감자 한 개 이상 드시지 말고 감자 반 개 정도만 드시면서 가스나 팽만감이 발생되지 않는다면 하루에 두 번 드시면 효과가 더 빠르게 나타납니다. 또한 생감자를 드실 때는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트립신 억제제와 렉틴 같은 항영양소가 있어서 단백질과 철분 등 영양소 흡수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커피나 차 등을 많이 마시는 분, 철분 결핍, 근육 손실이 염려되시는 분은 생감자는 다른 음식과 같이 드시지 말고 감자즙만 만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감자싹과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솔라닌과 샤코닌이라는 독성이 강한 식중독을 유발하는 성분이 있어서 생감자를 드실 때는 신선한 감자를 드셔야 좋습니다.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 껍질에는 이눌린 성분과 섬유질이 많아 체지방을 분해해 복부 비만과 체지방이 빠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자 껍질로 차를 만들어 마시면 효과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감자 껍질차 만드는 방법은 감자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고 필러를 사용해 감자의 껍질을 벗겨줍니다. 껍질을 베란다 등에 하루에서 이틀 펼쳐서 건조시킵니다. 이때 비타민 D 생성을 위해 햇볕에 자연 건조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잘 말린 감자 껍질은 프라이팬에 노릇노릇하게 볶아줍니다. 몇 시간 말리고 꾸덕꾸덕 하더라도 마른 팬에 볶아주면 금방 바삭해집니다. 구수한 숭늉맛과 비슷해서 한번 해보면 의외로 맛있는 감자차라고 느끼실 것입니다. 몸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니 오늘부터 감자 껍질을 말려서 차로 드셔보시는 것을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감자는 기름에 튀기는 후렌치 후라이보다는 껍질째 구워 드시거나 쪄서 드시는 게 아주 아주 좋습니다. 감자와 궁합이 좋은 음식은 닭고기, 채소류, 생선, 계란, 우유, 치즈가 있습니다. 특히 감자에 부족한 비타민 A가 우유에 많으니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단백질의 흡수를 더욱 촉진시키는 계란도 아주 좋은 궁합이니 꼭 같이 드셔보시기를 한 남자가 추천드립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는 지방이 많은 고기와는 감자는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 과일이나 달콤한 음식을 함께 먹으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 당뇨 환자나 혈당에 민감하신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감자는 흙이 그대로 묻어있는 상태로 신문지에 싸서 통풍이 잘 되고 햇빛에 노출되지 않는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감자 이야기와 감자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감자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해 한 남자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